안녕하세요. 금융나침반입니다. 자, 오늘 문의 주신 분이 한 분 계시는데 이분은 한 보름 됐나? 이전에 저한테 먼저 문의를 주셨어요. 이분이 과연 어떤 내용으로 또 다시 한번 연락을 주신 건지 그 내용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. 자, 현재 이분은 직장인 코스피 상장업체예요. 우리나라 대기업 중에 하나에 속한 회사에 근무하고 계시고, 뭐 당연히 4대 보험 되시고 퇴직 한 2년 정도, 연봉이 약 6,800만 원 정도 되시는 분입니다. 대출 내용을 보면 카드론, 카드론, 캐피탈, 저축, 저축, 현금 서비스 안 좋죠. 부채도 4,140만 원. 내용 딱 보면 이유가 나오죠. 그러니까 이전에 문의를 주셨을 때 제 영상을 보고 이제 이걸 저금리로 대환할 수 있는 통대환이라는 상품에 대해서 문의를 주신 거예요. 통대환. 그래가지고 이걸 저금리로 대환하고 싶다 하셨는데, 자, 보세요. 나이스 747에 KC653, 뭐 연체 이력 없고, 그러면 소득 대비 부채 비율이 훨씬 낮아요. 이 경우에는 당연히 가능하죠. 당연히 가능해서 진행이 가능하실 걸로 보입니다 라고 했는데, 통대환의 가장 단점이 뭐죠? 바로 수수료가 있는 거죠. 수수료. 수수료가 10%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상환해드린 금액에 대해서 10%. 그러니까 이분이 4천에 400이면 사실 적은 금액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아, 그래요. 제가 좀 고민을 해보고 연락을 드릴게요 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상담이 그때 끝났어요. 근데 <clears throat> 오늘 이분이 다시 연락을 주셨습니다. 자, 왜 연락을 주셨나? 그 당시에 고객님 말씀이 이게 좀 10%가 적은 금액이 아닌 것 같아서 본인도 여기저기 좀 알아봤다 라고 하시더라고. 아, 저는 그거 잘하셨다고 해요. 왜? 여기저기 알아봐가지고 본인한테 맞는 곳으로 진행을 하는 게 가장 좋거든요. 그리고 수수료도 이왕이면 조금이라도 적고 그런 데가 좋죠. 근데 보통 통대환은 10에서 15%를 많이 받죠, 업체들이. 이 이상 받는 곳은 제가 절대 그냥 거래하지 말라고 그랬죠. 그 이상 받는 곳은 욕심이 지나친 업체이던가 아니면 채무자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경우에 여기저기 다 안 되거든. 근데 이쪽 하나만 유일하게 가능해. 그런 경우에는 말도 안 되게 수수료를 많이 높입니다. 그러면서 결과도 좋지도 않고. 그러니까 보통 이쪽 업계에서는 10에서 15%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, 이분이 다른 업체하고 상담을 했는데 8%를 달라고 했대요. 8%. 4, 8에 32.
약 80만 원 정도 가까이 비용을 줄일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분이 아, 그래요? 하고 이쪽으로 이제 진행을 하기로 하시고, 그리고 오늘 계약서를 쓰셨대요. 오늘 만나가지고 계약서를 작성을 했는데 여기서 이상한 점들이 툭툭 튀어나오더랍니다. 그게 뭐냐? 해당 이 업체에서 처음에 상담할 때 분명히 8%라고 했는데 이 계약서를 쓰면서 수수료 8%가 맞습니다 라고 하는데, 그 외에 본인들이 이제 출장을 왔으니까 출장비, 그리고 뭐 공증을 해야 되니까 공증비, 뭐 이런 등등등의 내용을 해서 비용이 285만 원이 붙습니다 라고 하시고, 자, 8%면은 일단 대충 4천 잡을게요. 4, 8에 32, 320이잖아요. 320만 원. 네, 플러스 285만 원이 붙어버린 거예요. 그럼 이거 얼마예요? 이거 하면은 500에다 605만 원이네. 605만 원. 그러면 이거에 대한 거의 605만 원이면 약 15% 가까이 되는 거죠. 저희는 10%를 말씀을 드렸는데, 참고로 제가 안내드린 건 이외에 다른 비용 발생이 없어요. 이제 한 달이 넘어가면 지연이자라 해가지고 월 이자만 좀 붙는 거고, 그 외에는 다른 비용 발생이 없습니다. 그런데 이곳은 처음에 수수료만 얘기하더니만 나중에 이런저런 비용 해가지고 285만 원. 그래서 합해보면 15% 되는 비용이 나와버린 거죠. 제가 그래서 고객님한테 그랬어요. 그래서 어떻게 하셨어요? 라고 하니까, 여기까지 왔고 뭐 출장까지 왔고 뭐 어쩌고 저쩌고 자기네들이 좀 깎아준다고 이제 대출 나오는 거 보고 좀 깎아준다고 하는데 그냥 계약했습니다. 그러면 네, 그래요, 알겠습니다. 그러고 하고 말았어요. 뭐 잘했네요, 말았네요, 뭐 제가 그렇게까지 끼어들 내용은 아닌 것 같아서 그렇게 그냥 네 알겠습니다 하고, 그냥 단순히 어찌 보면 이분은 저한테 푸념하는 그런 식의 문의였어요. 문의도 아니죠. 푸념하는 식의 전화였어요. 그러면서 이분이 마지막에 하시는 얘기가 이 내용 꼭 영상에 좀 올려달라고 대신. 왜? 이렇게 속이는 경우가 있으니까. 상담은 8%라고 해놓고 결국 계약서 작성하게 되면 이것저것 합해버리면 15%가 돼버린다 이거예요. 이거 냉장할 10%가 좀 높은 것 같아서 비용 좀 아껴보려고 다른 데 알아봤다가 덤태기 써버린 거죠. 더.
이런 더 안 좋은 상황이 벌어지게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이 통대환은 단점이 수수료가 있다라는 걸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. 이거 어쩔 수 없는 내용이에요. 사실 이 4천만 원 넘는 금액을 대신 갚아주는데 그 어떤 누가 공짜로 해주겠냐 이거예요. 그래, 알았다. 너네들이 2만 원 돈 들어가면서 수수료 받는 거 당연하다고 생각한다. 대신에 어차피 주는 수수료라면 조금이라도 적게 줘야 될 거 아니냐 이거죠, 저는. 그래서 이쪽 업계에서는 보통 10에서 15% 하니까 10% 하는 것도 10%로만 받는 것도 그래도 몇 군데 있으니까 좀 최대한 알아보세요 라는 식의 얘기를 자주 말씀을 드린 거죠. 근데 이 이하는 없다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라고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. 왜? 10% 이하는 지금까지 제가 본 적이 없어요. 여기 이런 업체처럼 상담은 10% 이하로 해놓고 나중에 부대비용 해가지고 최종적으로는 훨씬 더 높은 비용 부담을 증가시키는 거죠. 그러니까 여러분 혹시라도 통대환에 대해서 알아보시는 분들이 있다면 수수료가 얼마예요? 라고 물어보시고, 혹시라도 이거 외에 부대비용이 들어가는 거 있나요? 이걸 정확히 얘기를 하셔야 돼요. 만약 이거 외에 다른 부대비용 들어가면 저는 지급을 못합니다 라는 식으로 정확히 내가 총 얼마의 비용이 이것저것 모든 거 다 합해서 얼마의 비용이 발생되는지 그걸 정확히 먼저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계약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이 통대환 수수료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고요. 다음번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